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아, 어떤 권사님은 새벽에 에, 이, 이 꿀송이를 통해서 말씀을 보고 하루 시작하신다고 하고, 어떤 분들은 운전하실 때, 어떤 분들은 퇴근하시고 어, 매일 이렇게 성경 공부를 같이 유튜브를 통해서 하신다고 합니다. 그분들을 생각하면 저도 참 책임감이 더 많이 생기고 사명감이 생깁니다. 함께 성경 공부에 동참하는 우리 꿀송이보약큐티 함께 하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 목요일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구십삼 편에서 백 편까지 짧게 짧게 시편 되어 있기 때문에 쭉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시편 백 편으로 가니까 온 땅이여 여호와를 찬양하라. 시편 백 편은 감사의 노래입니다. 제 아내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두 손을 들고 어, 온 땅이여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것을 마다가스카르 말라가시어로 암송을 합니다. 온 땅이여, 온 민족이여, 온 세계 생명 있는 호흡하는 모든 자들아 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주를 찬양할지어다. 하, 이렇게 하나님 찬양을 선포하고 하루 시작하는 거 참 귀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가 경배하라고 하는 찬송시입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예배하러 갈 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 땅과 만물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그를 예배하고 그를 찬송케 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항상 우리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리고 예배하는 그런 백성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감사와 찬송은 성도의 마땅한 의무입니다. 내가 찬송하지 않으면 돌들이 소리를 질러 찬송할 것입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하늘 보좌에서 천군 천사들의 찬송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찬송할 때 천사도 좋아서 함께 찬송합니다.
이와 같이 구원받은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감사와 찬양을 드리느라 바쁜데, 우리는 늘 그렇잖아요. 주를 알지 못하는 불신자들은 기쁨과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사망의 종노릇 하면서, 마귀의 종노릇 하면서, 죄악의 종노릇 하면서, 세상 것의 종노릇 하면서 참 비굴하게 살고 있는 것이 그들의 삶의 현 주소입니다. 사랑에 목말라 외로움과 우울, 그리고 세상에 대한 환멸, 미움, 하, 분노, 이런 하, 그런 거 막 욕을 하면서 어, 말만 하면 욕이 입에 붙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 사랑이신 하나님을 모르니 사랑이 메마르고, 그래서 고독하고 열등감과 피해의식 속에서 인생의 기쁨을 잃어버리고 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애송되는 청파동을 기억하는가라는 시를 쓴 최성자 시인도 안타깝게 그 마음에 아마 하나님을 믿지 않은 지성인 같아요. 시인인 같아요. 시를 읽으면 참 시를 잘 쓰는데 하나님을 모르니 참 안타깝죠. 그는 절망의 시를 많이 지었습니다. 제가 대학을 다니던 시절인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왕성하게 활동했던 그 최성자 시인, 그 최성자 시인이 쓴 일찍이 나는이라는 이 자기 자화상 같은 시가 있습니다. 제가 매년 이 시를 읽어드리면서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의 그 절망과 하나님을 믿는 이 시편의 시인의 그 환희에 찬 하나님을 찬미하라는 것과 얼마나 이게 밤과 낮처럼 대비가 되는지 그것을 좀 실감하라고 일부러 제가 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시를 읽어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뭔 목사님이 성경만 말하면 됐지 불신자들의 그 쓸데없는 시는 뭐 달라고 읽어주냐. 아, 그렇게 자꾸 <laughs> 시비를 걸지 마시고 <laughs> 예, 그게 다 의미가 있어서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니까 이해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일찍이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마른 빵에 핀 곰팡이. 자기가 마른 빵에 핀 곰팡이래. 음에 벽에다 누고 또 눈 지린 오줌 자국. 음에 벽에, 벽에다가 누가 오줌을 싸놨는데 그게 지린 오줌 자국이 자기래요. 와우. 우리 여자분이 굉장히 표현이 아주 리얼합니다. 겁납니다. 아직도 구더기에 뒤덮인 천년 전에 죽은 시체. 아이고, 자기가 구더기에 뒤덮인 천년 전에 죽은 시체래요. 아무 부모도 나를 키워주지 않았다. 부모님이 키워줬을 건데 뭘 안 키워줘. 굉장히 절망적입니다. 염세적입니다. 지구멍에서 잠들고 벼룩의 간을 내먹고 아무 데서나 하염없이 죽어가면서 일찍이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떨어지는 유성처럼 우리가 잠시 스쳐갈 때, 그러므로 나를 안다고 말하지 말라. 나는 너를 모른다. 나는 너를 모른다. 너, 당신, 그대 행복, 너, 당신, 그대 사랑, 내가 살아있다는 것, 그것은 영원한 루머에 지나지 않는다. 하, 참, 참 시는 잘 쓰는데 어찌 이렇게 내용이 섬뜩합니까? 내가 살아있다는 것, 뭐, 그, 당신, 뭐, 사랑 이런 게 다 떨어지는 유성처럼 한낱 루머에 지나지 않는다. 굉장히 염세적인 그런 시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대표적인 여성 시인의 한 사람인 최성자 시인. 그녀의 시는 송곳 같은 언어로 위선적인 인간 세계와 정면으로 맞선 하나의 살기 어린 시입니다. 도전입니다. 이 시에는 폐광과 같은 유폐와 자기 방기가 있습니다. 시인은 곰팡이와 오줌자국과 죽은 시체에 자기 존재의 흔적을 견줍니다. 나라는 존재는 세상의 귓가를 정처 없이 떠돌다 사라지고 마는 영원한 루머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삶을 저주받은 운명이라고 감히 말하며 아예 내 존재의 근거를 박탈해버리려는 이런 듣기 거북한 발언은 그녀의 다른 시편에서도 흔하게 있습니다. 그녀에게 이 조건 반사적 자동 반복적 삶의 쓰레기들, 목숨은 처음부터 오물이었다. 예, 미망 혹은 비망 이에 나온 시편입니다. 목숨은 처음부터 오물이었다.
그녀는 이 세계가 치유 불가능할 정도로 깊이 병들어 있다고 봅니다. 세계가 비명으로 가득 차 있고 탐욕의 넝마이며 치명적인 질환을 앓고 있는데 누군들 그곳에서 생존을 구걸하겠습니까? 그러므로 내 존재를 루머도 없이 치워달라고 할 밖에. 세월은 길고 긴 함정일 뿐이며 오직 슬퍼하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났다고 서슴없이 말하던 시인, 허무의 사제 최승자 시인은 세상을 혹독하게 앓고 시를 혹독하게 앓았습니다. 그녀의 자화상 시인은 이렇습니다. 나는 아무의 제자도 아니며 누구의 친구도 못된다. 잡초나 늪 속에서 나쁜 꿈을 꾸는 어둠의 자손, 암시에 걸린 육신. 어머니, 나는 어둠이에요. 그 옛날 아담과 이브가 풀숲에서 일어난 어느 아침부터 긴 몸뚱아리의 슬픔이에요. 이게 자기 자화상이라는 시 내용입니다. 아, 시를 읽을 때마다 고개가 살래살래 저어집니다. 시편 백 편에 그 감사의 환희에 차서 하나님을 열방을 향하여 찬양하라고 외치는 이 시편을 성경을 읽다가 그럼 이제 마음이 시편을 읽으면 백 편을 읽으면 내가 대낮에 환한 광명이 아주 밝은 정오의 대낮같이 그런 밝은 기분인데 최승자 시인의 이런 절망의 지독한 메아리를 들으면 캄캄한 흑암에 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어떤 분들은 이제 되게 기분 안 좋으셔갖고 저한테 뭐라 그럴 수도 있어요. 왜 목사님이 그런 쓸데없는 별로 은혜도 안 되는 그런 사람의 시를 그렇게 사정없이 인용을 합니까? <laughs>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가 빛을 설명할 때 빛에 대해서도 당연히 설명을 합니다. 그렇지만 어둠을 극명하게 이렇게 드러내다 보면 빛이 찬란하게 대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불신자들의 그 절망과 그 절규와 그 참 탄식이 이런 것이구나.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의 절망이 이런 것이구나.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은혜 받아서 기뻐하는 시편 백 편의 저자의 하, 그런 그 기쁨이 그런 것이구나. 이게 크게 대비가 되면서 빛을 확 드러낼 수가 있어서 어, 제가 가끔씩 일부러 그러는 거니까 너무 뭐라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믿음 안에서의 구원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는 가끔 하나님을 안 믿는 불신자들의 의식 세계와 비교를 해봐 더 확연히 드러나는 것이죠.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에 감사하는 자들은 혹독한 흑암을 경험한 자들이기에 그리스도인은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했던 것처럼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예수 믿는 우리는 낮에 속한 자들이다. 밤에 속한 자들이 아니고 빛 되신 예수님 안에 있는 예수님의 빛을 쬐임받는, 영적으로 보면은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낮에 속해서 활동하는 사람들, 하나님 주 예수의 빛이 심령에 비추지 않은 불신자들은 밤을 좋아하고 밤 문화를 좋아하고 밤에 속한 사람들. 그래서 낮에 속한 우리에게는 빛 가운데 거하며 새처럼 하나님을 늘 즐거이 감사하고 찬양을 부르는 거죠. 감사를 잊어버리면 예수 믿는 우리 존재의 가치가 없는 교인으로 전락하기 쉽죠. 늘 예배하고 감사하고. 세상은 어둠 속에서 사랑이 없어서 절망하는데 우리 성도들은 항상 시편 백 편에서 살아야 됩니다. 오늘도 시편 백 편의 정원에 거닐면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찬송으로 춤추는 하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 땅이여 주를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모든 민족과 나라와 생명 있는 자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거룩한 생명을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 은혜를 찬미하는 우리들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찬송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 가족 구성원, 또 우리 친척, 우리 친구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들을 빛 가운데로 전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